이번 시간에는 베가스 프로 17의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베가스 프로를 실행하게 되면 다음 같은 인터페이스를 만나게 되는데 창들이 상당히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미디어, Explorer, Transition 이렇게 많이 있고, 이쪽에도 보면 trimmer 창도 있고 비디오 preview 창도 있고 오디오 관련 정보를 보여주는 창도 있고 그 밑에 timeline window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베가스에서 영상을 편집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은 이 timeline window입니다. 이 timeline window 상에서 영상을 편집하게 되고 나머지 창에서는 이쪽에서 작업하는 데 필요한 보조 기능들을 제공해 줍니다. 먼저 간단히 한번 각 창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Explorer 창을 선택하고 특정 영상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특정 영상을 이렇게 선택해보면 해당 영상에 대한 간단한 정보가 나타납니다. 비디오는 1920에 1080, 오디오는 44kHz고 초당 30프레임짜리다 보여줍니다. 이렇게 간단한 정보들이 나타나고 여기를 클릭해서 썸네일로 하면 썸네일 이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을 이쪽으로 배치하기 전에, 즉 input하기 전에 미리 살펴보고 싶다. 그럼 여기를 클릭해 줍니다. Play preview. 그럼 이쪽 비디오 preview에서 이 영상이 preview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클릭해갖고 preview를 꺼주고 얘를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배치해 주겠습니다. 배치해 주니까 다음 같은 메시지가 뜨는데, 이 말은 현재 프로젝트 세팅을 이 비디오에 맞게끔 고치겠냐, 이 비디오에 맞게끔 바꿔주겠냐는 얘기입니다. No 하고 컨트롤 G 취소하겠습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기본적으로 베가스 실행하면 프로젝트 세팅에 디폴트로 제공되는데, 여기 보면 비디오는 Full HD 1920에 1080 사이즈고 초당 29.97프레임을 보여주고 field order는 지금 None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원래 이 upper field first로 제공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또는 오디오도 이런 식으로 기본 세팅을 여기에서 제공해 주는데, 이 세팅을 그냥 쓸 건지 새로 갖다가 배치하는 영상에 맞게끔 세팅을 바꿔줄 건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대개는 여기서 기본 세팅을 한 다음에 작업하게 되는데, 여기서 한번 얘를 이렇게 다시 배치하기 전에 여기 보면은 프레임이 29.97 프레임인데 기본 세팅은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23프레임, 얘를 한번 배치해 보겠습니다. 23프레임 정도인데 얘를 이렇게 배치하고 나는 이 미디어에 맞게끔, 지금 배치하는 이 미디어에 맞게끔 이 프로젝트 세팅을 바꿔주고 싶다 그러면 yes를 해줍니다. 그럼 과연 여기 세팅 바뀌었는지 보겠습니다. 여기 25프레임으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29프레임인데 29.97이었는데 다시 조금 혼동이 있었을 수 있으니까 yes 제거해줍니다. 특정 영상을 이제 불러오려고 합니다. 불러오려고 하는데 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클릭하고 들어가서 배치를 합니다. 여기에 맞는 세팅으로 프로젝트 세팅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yes를 해주고, 여기에 설정된 세팅 그대로 이용하고 싶다 그러면 no를 해줍니다. 여기서는 yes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좀 얘를 좀 미리 살펴보고 싶다 그럼 여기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타임라인 상에 배치된 이 영상을 클립이라고 하는데 클립이 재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는 클릭하면 다시 또 처음부터 재생됩니다. 중지하고 여기 보면 단축키들인데 컨트롤 홈키를 누르면 처음으로 갑니다. 그리고 얘를 재생에 들어가는데 이쪽에서 재생에 들어가 클릭하고 들어가서 이렇게 미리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사운드까지 찌직거리는 소리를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영상만 신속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Explore 창에서 영상을 배치를 했다. 그러면 프로젝트 미디어로 가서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냐? 현재 프로젝트로 import한 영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두 개 import 했었습니다. 하나는 import 했다가 제거했고, 미디어 타입으로 가면 오디오는 오디오만 따로 불러온 건 없으니까 안 나타나고 비디오 두 개 있습니다. 얘하고 얘. 스틸, 여기 still image인데 still image import한 것이 없으니까 여기는 보이지 않습니다. 즉 프로젝트 미디어에서는 현재 프로젝트로 불러온 소스들에 대한 관련 정보를 이쪽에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랜지션에서는 화면 전환 효과를 적용할 수 있는데 화면 전환 효과가 어떤 거냐? 화면이 바뀔 때 효과를 주는 겁니다. 휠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타임라인 윈도우를 확대 또는 축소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얘 말고 얘를 한번 배치해 보겠습니다. 얘를 클릭하도록 해서 앞쪽에다 이렇게 떨궈줍니다. 그럼 이렇게 비디오 이벤트 transition 효과가 적용되는데 얘를 화면 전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 전환 효과. 이쪽에서 그런 작업을 할 수 있고, 이 비디오 FX에서는 비디오에 효과를 주는 그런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얘가 보면은 컬러 영상입니다. 근데 얘를 흑백으로 바꾸고 싶다. 그럼 여기 비디오 FX로 가갖고 여기 black and white 컬러를 흑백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얘를 클릭하도록 해서 이쪽 비디오 영역에다 떨어뜨려 줍니다. 그럼 이제 컬러가 흑백으로, 컬러 영상이 흑백 영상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media generator 같은 경우는 배경 이미지를 만들어준다든지 텍스트 같은 걸 만들 때 이용할 수 있는데, 이쪽 Title and Text라 보면은 멋진 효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커서 이렇게 올리면 미리 볼 수 있는데 얘를 한번 클릭하도록 해서 이렇게 위쪽에다 배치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자막이 배치되는데 얘를 이렇게 놓고 그러면 자막이 이렇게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텍스트는 사용자가, 저기 자막 내용은 사용자가 언제든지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뭐 새로운 미디어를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을 제공해주는 것이 media generator인데, 이쪽에선 주로 뭐 배경 이미지라든지 자막 같은 거를 만들 때 많이 이쪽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노트 같은 경우 프로젝트와 관련된 정보를 기록해 둘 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노트하고 add new note하고 자막 수정할 것 뭐 이런 식으로 입력하고 오케이 합니다. 오케이 하고 또 클릭한 다음에 내일 종료할 것 이렇게 하고 또 오케이 합니다. 이런 식으로 빈 공간 클릭하면 또 자막 수정할 거, 뭐 내일 종료할 것도 수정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클릭해 줍니다.
특별히 중요한 내용은 아닌데, 이렇게 프로젝트와 관련된 작업 진행 상황 등을 기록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구나 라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 이제 비디오 preview, 얘는 Explorer 쪽으로 놔주겠습니다. 비디오 preview는 비디오를 미리 살펴볼 때 이용할 수 있는데, 여기 보면은 원래 프로젝트는 1960에 1080입니다. 여기 보면은 1960, 1080인데 여기 밑에 보니까 preview는 960 곱하기 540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위에 사이즈의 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영상이 8K까지 찍을 수 있으니까 컴퓨터 성능이 떨어지면 8K를 실시간으로 여기를 통해서 볼 수가 없습니다. 얘가 보여주지 못합니다. 4K만 해도 버벅거릴 수가 있는데 컴퓨터 성능이 떨어지면, 따라서 좀 화질은 좀 구리더라도 실시간으로 렌더링 되게 하기 위해서는 좀 퀄리티를 떨어뜨려 갖고 프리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여기 베스트는 좋은 화질, 여기 한번 풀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프로젝트하고 똑같은 퀄리티로 여기서 보여주게 됩니다. 글자 같은 게 훨씬 깔끔해졌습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 이 프로젝트 사이즈가 크거나 또는 이 프로젝트의 편집 내용이 복잡한 것들이 많이 있으면 실시간으로 여기 프리뷰가 안 됩니다. 그럴 때는 좀 퀄리티를 떨어뜨려야지 안 되면 good으로 가갖고 하프 또는 더 좀 떨어뜨리기 위해서 하프 이런 식으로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아니면 프리뷰에서 오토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럼 바뀝니다. 그런데 보면 자막의 퀄리티가 많이 떨어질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신 컴퓨터의 성능이 떨어지더라도 실시간으로 프리뷰가 됩니다. 물론 화질은 떨어집니다. 대신 프레임은 30프레임이면 총 30프레임을 보여주는 그러한 기능을 제공해주는 것이 이 프리뷰 세팅입니다. 대체로는 내 컴퓨터 성능이 좀 뛰어나다 그러면 이렇게 오토 정도를 이렇게 하시고 작업하셔도 괜찮을 겁니다. 여기는 상황에 맞게끔 preview quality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엔터 눌러보겠습니다. 얘 보면은 다시 엔터. 얘가 파란색 왔다 갔다 하는데 볼륨입니다. 지금 얘는 스테레오이기 때문에 좌우가 틀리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나중에 또 자세히 이쪽 부분 다룰 것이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영상을 배치한 후에 재생과 관련된 옵션들은 이쪽에 다 있습니다. 이쪽을 이용해서 재생할 수 있는데 가능하면 단축키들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지금까지 간단하게 창에 대해서 인터페이스를 만들어주는 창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각각의 창에서 작업할 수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앞으로 좀 더 관련된 내용을 다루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